뭐 배치기를 통해서 움직이면 정말 빠르게 갈 수 있거든요.
네.
하지만 그러한 조건을 달성시키기 위해서는 미드 라인전을 먼저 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오 선수가 미드를 정말 많이 좀 들러주면서 그라가스의 발을 풀어주는 모습을 먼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리브 샌드박스가 파란색 블루 진영이고요. 베이비즈 팔십칠이 빨간색 레드 진영에서 경기를 펼칩니다.
막 진짜 막 비비는 싸움이 계속 지속되다 보면 어떤 변수가 나올지 몰라요.
어, 이런 데에서
키리가
어!
버티면서 킬수가 늦었어요.
붙어서 뒤쪽 봤는데 이걸! 자, 상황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리브 샌드박스.
그렇습니다. 이게 라인 클리어가 어쨌든 살짝 늦으니까 어 근데 과감하게 들어갔어요.
지옥화염 폭탄? 이러면은 어 일루전 죽었고요.
술통 나쁘지 않았고요.
예.
예.
그리고
리븐 컷.
그 리븐이 아
포탑한테 더 맞았고
오, 이거 캐리 캐리까지
이게 먼저 죽었어요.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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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라
캐리!
키리 키리.
피오라 피오라가 저게 살았어요.
캐리!
베이비즈 팔십칠이 드래곤 이 스택을 쌓는데 성공한다면 크게 만회하는
어?
어, 근데
느낌이 들 것 같거든요.
어 그런데
들어왔고 쌓긴 쌓았어요.
먹었고요. 예, 일단 리신이 한번 경직으로 시간을 끌고 있긴 한데,
그렇습니다.
네오가 네오가
이게 글로우가 궁이 실쿨이라서
예,
빠져지기만 해도 되는데,
오, 예,
에 경직마법은
아, 이거는
어? 어?
데마시아의 성이 찍었고 네 글로우 궁 일 초 전!
리븐 찾기 잡았고요. 그리고
일 초 전!
베이비 팔십칠 살아서
글로우,
글로우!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그리고 조합의 강점이 드러날 수
끝입니다.
어, 어, 가렌, 가렌 일단 뛰어요.
있는 거는 어 이거 안 잡힐 거고
보긴 받고
네.
눈치 봐요. 상황 봐요.
이거 한번 싸, 싸잡는
어?
어 근데 키리가 이거 조금 흥분한 거 아닌가요?
그림 나옵니까? 아니
어, 근데 지역의 폭탄은
안쪽
근데 뒤쪽에 글로우!
완전히 헛방이었고요.
글로우 들어가면서
근데 아래,
와, 이거
아!
와!
아래쪽에서!
그래도
베이비 베이비
이게 리브 샌드박스가
하나 컷.
글로우가 좀 더 활약할 수
힘이
근데 네오가 네오가 좀 힘들어
있나요?
남아있나요?
보이고 네오가
가렌이 좀 더 들어야 되는데, 와! <laughs>
아, 리브
아! 저는 그리고 양팀 간의 조합을 볼 때 베이비스 팔십칠이 확실하게 앞설 수 있는 부분은 대치 상황에서 던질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오, 예. 어,
그래서 한 번에 싸워주면 안 돼요.
대결 중 꽂혀있는 상태요.
아,
아, 문도로 순식간에 녹여냅니다.
문도 녹았어요.
리브 샌드박스.
네.
늦었어요 대처가.
네, 와야 돼요. 어?
자, 근데 여기에
어? 야, 이거 피오라,
진정 뺏겼고
반응하면서 못 찾지 못했고
피오라, 피오라 잘 껐고요.
근데 안쪽으로 들어가서 피오라가 지금 와!
안쪽으로 들어가고요.
지역의 폭탄
글로우가 찢었어요.
캔의 궁대박! 캔의 궁대박.
궁대박은 터졌고 이번에는 스킬들이 잘 활용이 됐습니다만은 이 싸움의 승자는
그리고
와!
아 리브
아, 리브 샌드박스
그리고 리브 샌드박스.
샌드박스.
써보겠다라는 의도로 달려들었으면 어땠을까?
네
나는 좀 뒤늦은 아쉬움도 들고요.
좋습니다.
어?
아 그래도 아직 게임 끝난 거 아니니까.
그죠? 어, 그쵸? 이거
어?
어? 잘 들어줬죠?
잡죠? 어? 이러면 네오 네오 컷?
이거 키리가 좀 고립되는 모습인데요. 키리 키리 키리. 어?
아니,
잠시만, 키리가
잡혔고요.
예, 이게
없으면
예.
어?
있고 옆에서도 들어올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싸먹히는 구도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은.
못 먹죠?
예.
이것도 포위 당했는데요?
옆에서 키리 지금 오
약간 포위 당했는데요?
물리면 위험한데?
캔의 궁대박?
벨트 흡수를 했고요.
어?
캔의 궁대박? 아, 이러면은
지지면서 뒤늦게 진입!
야 이게
글쎄요.
미드 없는 상황.
싸움이 힘들 것
아,
끝까지 싸웠을 때는
같은데요.
압승이에요.
와.
압도적인 전투!
아, 이거 가렌 살아나도 결국 또 죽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글로우 하나를 내주면서 에이!
한 번의 전투 패배가 좀 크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분명히 뭔가 보였었는데 결국에는 이 중요한 싸움에서 대패를 하면서 넥서스를 내줍니다.
지지.
지지.
네.
자세한 경기 내용 화면 통해서 짚어보시죠. 사실 밴 픽에 대한 의문이 있었는데 믿는 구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 이거 하려고 이거 뽑았다 이런 느낌의 밴 픽이고 그리고 게임 구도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낭만 있는 리브 샌드박스라는 말을 계속해서 드리고 싶기는 한데
피오지 함께 만나보시죠. 아, 승리의 초석을 단단히 다져줬습니다.
맞습니다.
역, 네, 아 역시 키리 선수가 이제 그 전에 짚어드렸던 것처럼 피오라로 그전 초석을 잘 다져준 것
정, 네.
거든요.
네.
같고 사실.
그래서 좀 공격적으로 움직이겠다는 생각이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갱킹형 정글러로서 활약을 할 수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좀 힘을 실어주려고 등장했나? 라는 생각도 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리브 샌드박스가 파란색 블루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베이비이즈 팔십칠입니다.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어, 지금 top에서 딜교환 잘못돼가지고 이거
오, 예.
붙어주면서 자, 글로우가 오면서 상대 밀어내고
봐주고 있는 거죠? 예.
클로우가
합류.
이게 순간적으로 이 대 삼이라서 와! 근데 녹였고!
어! 아니 네오가 잡히고 살아갔어요.
근데 와! 글로우가 핑퐁을 너무 잘했는데요?
견적을 너무 잘 봤네요. 너무 잘 봤어요.
대려 역사!
너무 잘 봤어요.
우와!
그리고 아 이거는 게임이
너무 기우는데요.
네, 그러기가 좀 어렵다고 보는 게 맞고요.
네. 어, 근데 그라가스
자, 같이 부시에서 만난
어?
반응해줘가지고 이게 그라가스한테
신욱인데 잠깐만요. 이거 싸움 길어지면
어, 예.
딜분산이 되면은 레넥톤 못
손해인데
아, 이건
맞거든요.
뒤로 당겨서 깔끔하게 네오를 정리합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베이비지 팔십칠 입장에서 이번 경기 좀 편하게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갖고 옵니다,
어?
와, 이거
글로우.
바이가 오긴 오는데
이거 설마 설마
어!
아! 이미 이미 어?
아! 그리고 글로우 또 살아요? 또 살아요?
설마 이거
아, 이거 지금 전멸이 아!
야! 이걸 넘어갔어요.
와, 이걸
그리고
어,
사네요.
어?
이렐리아를 잡았어요, 그래도.
네.
근데 쓰레쉬가 네?
뭐였죠?
오, 예.
오, 일루전
그리고 일루전!
예, 그래도 네.
걸 일루전이 또 다시 한번 끌어냅니다. 자, 앞서 bottom 상황이죠.
네, 쓰레쉬가 죽었거든요.
예.
지금 아 어렵다라는 걸 눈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네. 어? 해결 중.
그렇습니다.
자,
어, 근데 예.
그래도 먼저
굶기면서
어, 근데 이거 예,
들어가면서
강신?
끝까지 싸우면은 어, 네.
예.
예.
선봉중역검 안 들어갔고요.
그리고 체력이 이런 식으로 깎여 있는 상황일 때는 리브 샌드박스가 훨씬 좋아요.
지역화염 폭탄? 네. 어, 어.
아, 일루전이 여기서 또 다시 킬을 만들어냅니다.
아.
말씀을 드렸는데
일루전 <laughs> 요
<laughs>
네.
정도까지는 이건 사실 이건 예측
예.
게임이 이렇게 될 줄 몰랐죠?
불가죠.
사고예요 지금.
아!
이것도 지금 안 되고 있죠 사이드에서.
제이스 일루전.
아, 더블 킬. 변신해서 가면은 이속도 빨라지니까 힘들죠.
맞습니다. 어.
아, 또다시 top에서 킬 소식.
근데 여기서라도
일루전!
일루전.
일루전을
아!
일루전 한 번만 잡자!
근데 저 솔방울 타니.
일루전 한 번만 잡자!
네.
예.
드디어 끌어냈어요, 제이스.
일단 잡았어요. 그런데 남은 챔피언들 다 도망가야 되죠?
그래서 그렇죠.
네, 상대가 이미 다 합류를 완료했기 때문에 빠져야 됩니다. 오!
어
예.
오우.
예. 고 그래서 랜턴 네.
숨어 있다가 나왔어요. 그런데 어, 예. 이거 안 되겠다. 상대가
오, 이거 한 대 맞았는데 지금
상대가 너무 아, 이거 그냥 다 터지는데요.
비인간적인데요 데미지가.
네.
그냥 막 밀어붙여도 그 힘이 어마무시합니다.
너무 처참하게 많이 죽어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 이것도 세리다 때문에 슬로우 걸려가지고 도망도 못
아,
네.
치고 있고.
아이에나도 또 죽었고요.
네. 여기서라도 컨트롤로 어떻게 한번 해보자.
자, 이게 이게 피오라다, 피오라다, 피오라다.
어, 근데 선봉 죽였고 빗나갔고 그래도 싸운다면 지금인데.
아, 안 돼요.
아!
잘 싸웠지만 잘 싸운 걸로는 이길 수가 없고.
꽝!
에.
와.
아, 네.
토스도 너무 좋네요. 어쨌든 상대방이 오브젝트를 가져갈 때,
수호천사 이인방.
한 방 그냥.
어, 아니
수호천사 이인방이에요.
<laughs>
굶기면서 와요.
네,
예.
아하.
이러면은 뭐 일단 저항할 생각도 못하죠.
이게 아, 아,
예. 어, 드리블 드리블.
아니 유진이
리시브를
자, 어,
유진이 지금 뒤를
아, 예.
마지막 승부 오 분 안에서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 하나 컷.
어우, 브랜드 그냥 삭제당했어요.
아, 녹았어요.
자, 마지막 최후의 저항을 시도하는 베이비스 팔십칠.
그리고 네, 그라가스는 죽기 죽었는데 그냥 이대로 게임 끝날 것
들어갑니다.
넥서스 깨지면서 지지.
같습니다.
지지.
이 세트 경기 결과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어, 제이스를 풀어주면 어떻게 된다?
완승이었어요. 음.
패배로 이어진다. 이걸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제이스 일루전 선수의 활약, 그리고 캐리 선수도 이전 WCK 때부터, 아니 와일드리프트 라이벌즈 때부터 이렐리아를 좀 준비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네.
네.
왜 준비된 픽인지 완벽하게 입증했죠.
입니다. 피오지 만나보시죠.
와우, 아이디대로 환상적인
와우. 네.
디피엠이
일루전의 완벽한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어, 분당 데미지 엄청나고요. 확실히 제이스를 플레이하는 선수들이 그만큼 제이스를 잘 다뤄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
이렇게 해서 전장의 지배자 제이스를 플레이했던 일루전 선수 안 만나볼 수 없겠죠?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바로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뭔가 헤어스타일도 제이스 같은데 <laughs> 오늘의 승리가 정말 기분 좋은 새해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
오늘 소감부터 들어볼게요.
어, 일단 어제 되게 쓰라린 패배를 겪고 그리고 오늘은 무조건 깔끔하게 이기자 했는데 첫 경기 때 조금 무서웠었는데 이제 두 번째 경기는 깔끔하게 이겨서 되게 마무리가 잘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사실 첫 경기는 압도적으로 승리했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웠는데 경기를 어떤 식으로 풀어가려고 했나요?
어, 일단 저희가 조금 급해진 경향이 있어서 일단 유진 선수가 엄청 천천히 하자, 제발 급하지 마라 되게 소리를 좀 치더라고요. 그때 정신 차리고 다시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첫 경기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두 번째 판에는 사실 제이스를 이용해서 정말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어요. 하지만 첫 번째 판 같은 경우에는 어, 조합적으로 연습이 많이 됐다고는 들었는데 혹시 그러니까 확신이 있었나요? 우리가 이걸 이끌어 가서 이제 확실히 우리의 그림을 그려줄 수 있다. 뭐 이런?
어, 일단 첫, 아, 두 번째 용이었나? 케넨 궁이 없었는데 저희가 한번 싸웠었어요.
네.
그렇죠.
그때 딱 깨닫고 그때부터 저희의 플레이를 다시 재타, 되찾았던 것 같아요.
아, 오, 옷매무새를 고쳐 입는 모습.
음. 그리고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전 WCK 때 아쉽게 또 탈락을 하게 되면서 패배를 곱씹고 이번 시즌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최강의 난적 롤스터와이 사 강에서 만나거든요. 자신 있나요?
어, 저희는 항상 저희 플레이만 하면 자신 있다. 이걸 토대로 매일 해왔기 때문에 저희가 제일 잘하는 거 그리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음.
또 롤스터와이 상대로도 유진 선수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왁스타그램 통해서 유진 선수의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열 살 차인데 스무 살이 됐어요.
네, 이게 사실 저는 유진 선수의 스무 살보다 저희 레비 선수의 서른 살이 제일 보고 싶거든요.
아! 아프거든요.
네, 그게 정말 제가 저희가 항상 꿈꿔왔던 그날이에요.
아.
네.
와, 이 사진 제보 추천을 일루전 선수가 직접 했잖아요.
네.
아니 이게 저희가 사진을 찍는데 작가님께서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오늘 어떤 날이냐고.
네.
마지막 날인데 저는 이제 재원이 형이 이제 레비 선수가 서른 살이 되는 날이다 딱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되게 좋아하시면서 이걸 찍었던 것 같아요.
네.
와.
만수무강 하시라고 한마디 해볼까요?
항상 건강하고 저희와 함께 오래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하긴 어, 일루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레빗 선수랑 꽤나 긴 인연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을 봤는데 이 서른 살까지 같이 하게 된 뭔가 그런 느낌이 남다를 것 같아요.
어, 솔직히 처음 봤을 때가 스물여섯 살이었어요.
네.
오.
재원이 이제 토끼 선수가. 근데 와 벌써 삼십이라니 이제 나이가 참 <laughs> 와 너무 빠르다, 시간이 빠르다 이거 이렇게 <laughs> 생각 들었던 것 같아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뭔가 뼈가 <laughs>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도 응원을 계속해주실 팬분들께 새해 덕담 한마디 들려주세요.
네, 일단 모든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그리고 WCK 관계자분들 그리고 모든 저희 가족 모두 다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다음 한 해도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일루전 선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오늘 들어가서 푹 쉬시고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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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